싱글!
오늘은 부부의 날, 5월 21일 부부의 날, 우리 부부 파크골프 동호회 싱글벙글 올레 하는 날입니다.
나온 사람이 잘 될 수 있어.
누가 누가 더 크나 보겠어요?
그래, 임마.
어? 어,
내가 부러지니까 누가 묶어.
오,
와.
오, 더 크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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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는 금강 파크 골프장 아침 7시에 집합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케이크 제조하고 있습니다. 아, 이뻐.
오늘은 남편들에게.
7시 시작할게요.
<laughs> 예, 예.
7시에. 52분이야.
야, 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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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해.
하나.
남자 거였어? 이거?
예.
살짝
음.
일이 매달부터 지금 어떻게?
네, 좋아요. 예. 이거 언약식 하는 거예요? <laughs> 더블이야?
쌍반지로.
오. 이 집이 제일 튼튼하네. <laughs>
싱글!
부부의 날 행사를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부부날 맞이해서 부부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오늘 부부날 좀 화합하고 오늘도 즐겁게 마무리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드릴 말씀 회장님께서 다 하셨고요. 오늘 부부의 날을 맞이해서 한 말씀 모든 부부에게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 모두. 결혼 전에는 눈을 크게 뜨고 결혼 후에는 반쯤 합니다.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laughs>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께서 떡을 이제 준비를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돼지 기름에 우유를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전대학교 총장대회에서 개인전 5위로 여러분들의 성원을 잇고 이번에 입상했었습니다. 수박을 사가지고 잡수기 좋게 준비를 해서 좀 시원하게 해서 가지고 왔다는 말씀을 드리니까 아울러서 15,000짜리 파크공을 두 개 더 얹어가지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 안 해도 될까요? 1조 권경희 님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요.
유민규, 유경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부부의 날을 축하합니다. 오.
이 부부의 날을 보니까 어느 교회 목사님께서 만드셨더라고요, 시작을. 어린이날 어린이에게 소원이 뭐냐고 물었더니 엄마 아빠 같이 사는 거. 그래서 부부가 화목해야 가정이 편안하다는 뜻에서 아마 시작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벙글하면서 울리는 겁니다.
싱글! 벙글! 오! 오!
아니 더 줘.
오!
그랬네.
오!
머리에다가 넣어. 머릿속에, 마음속에.
아, 이 떡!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식혜도 감사. 떡도, 떡.
세상에 몸도 안 좋은데 또 식혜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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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분들은 B코스에서 개인전 시작합니다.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화이팅! Good shot! 1조, 2조 출발했고요. 예, 개인전과 단체전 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오! 화이팅! 2차 부부 포섬. 빵야! 부부 포섬입니다.
예, 오늘의 상품입니다. 푸짐합니다. 홀인원. 요. 축하드립니다. 홀인원 두 분 하셔서 파크골프공. 우와, 축하드립니다. 이야.
요걸로 해가지고 추첨을 해서 회비상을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지금 뽑는 거는 공부터 지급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우선 회장님이 제일 먼저. 번호는
파크골프공.
맨 처음에 번호 부여한 게 1번입니다. 자기 번호 알죠? 남성들은 해당이 없습니다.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11번.
우와, 우와, 우와.
사용을요? 9번.
저요! <laughs>
자, 송태영이 나와.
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상관없습니다.
짜잔.
6번 통과. 그건 안 돼. 왜?
아니요, 난 딴 거 가져가면 되지.
아니?
아니, 아니요.
그냥 줘?
보자. 4번.
와.
오, 야. 아우, 야, 시켜봐.
고마워요.
예. 두근두근두근두근.
자, 이겁니다. 8번요, 8번.
8번, 요, 요, 요.
아, 가봐.
아싸, 아싸.
1번.
오! 여, 여, 여.
와이야.
막내. 여, 여, 막내. 축하해요.
맞아, 이거.
두근두근두근두근.
12번. 자, 됐습니다.
이야, 언니, 홀인원 한 거나 똑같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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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럼 안 받으신 분이 있네.
송문이 하나 뽑아. 그래.
오, 7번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
그러면은 10번.
조정웅이 빨리 나와요. 아, 축하, 축하.
맞아. 아니.
축하, 축하.
그다음에요. 동일하게 이게 이 모자가 얼마인가 해서 10,000원.
10,000원, 10,000원.
18개. 무스탕으로 안 하고 싱글벙글 하면 안 되나?
아이.
기념품. 선물 하나씩 들고 갑니다. 무겁게 들고 갑니다. <laughs> 오늘도 즐거웠습니다.